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는요, 아, 이번에 학생들과 함께 현지에서 진짜로 학생들이 잘 사는 모습, 정말로 잘, 잘 먹는 모습 보고 왔거든요. 우리 후배분들 앞으로 K-Move와 관련돼서 관심 있는 학생들한테 보여주기 위해서 이번 촬영을 했습니다. 자, 보시죠. 빠요! 김태훈 교수와 함께하는
현지 인터뷰.
현지 인터뷰. 현지 인터뷰.
그때 처음 올 때는 회사에서 그러면 기본적으로 그 코로나 기간이었는데 호텔 제공을 해주고 하나?
네네, 호텔도 제공해주고 공항에 내리면 기사님이 기다려 주, 주시고 계시거든요. 아침 여덟 시에서 오후 다섯 시에 끝나고 중간에 뭐 점심시간 한 시간 있고 또 오전 오후에 각각 쉬는 시간 있었어요. 트레이닝 때.
그러면 교육받는 기간 삼 주 그리고 nesting하는 사 주 이때도 급여가 정상적으로 나오니 아니면 그거는 직원이 아니기 때문에 안 나오는 거야?
똑같이 나와요.
첫 달에 그 교육받는 동안에도 급여를 주나?
줍니다.
네, 저희 교육을 한 십사 일 정도 진행했는데요. 이제 그 십사 일에 대한 비용도 다 받았습니다.
일단은 한국에 있으면은 똑같은 일상, 똑같은 생활 이런 게 반복되는데 여기 오면은 모든 게 새롭고
더운 나라긴 한데 대구 더울 때보단 덜 더운 것 같습니다. 그래도. 네.
아프면 어떻게 아프면? 근데 그게 제일 걱정되긴 하더라, 솔직히.
어, 아픈 병원이 다 있기 때문에 보험도 되고.
음.
비용은 다 한 번 갈 때마다 오 링깃씩?
천 원, 천 원에서 이천 원으로 생각합니다.
천오백 원? 어.
그리고 여기 오시면 이제 지원금도 신청하실 수 있어서
총 육백만 원.
육백만 원이었어?
네.
니네든?
일, 이, 삼, 사.
니네 전에는 팔백만 원까지 줬었어.
네, 팔백만 원이었는데.
맞아. 어. 그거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그거는 개인 돈으로 주는 거니까 학교, 나라에서.
어, 저희는 일단 케이엘씨씨 쪽에서 살고 있고 뭐 기본 방 한 개에서 두 개 정도는 다 있는 하나로 한 육십만 원 가까이.
음. 육십만 원.
네.
근데 방 두 개 있어?
네.
네, 수영장, 헬스장, 그리고 이제 당구장 이런 거 여기저기 많아요.
당구장. 음.
풀옵션으로.
풀 옵션 정도 되는 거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가자마자 있는 곳은 부엌입니다. 어, 건조기도 여기 옵션이고 냉장고도 옵션이고 세탁기, 오븐 다 옵션이에요. 젓가락도 다 들어있었어요. 그리고 청소기도 옵션이고, 네, 그리고 바로 옆에는 화장실이 있고요. 여기서는 이제 친구들과 다 같이 놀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책상을 꺼내서 다 같이 파티하고 놀 수 있습니다. 어, 이 소파도 옵션이고, 어, 티비도 옵션이고 다 옵션입니다. 저희 집은 river view라서 여기서 해질 때도 구경하고 비 오는 날도 구경하고 정말 예쁩니다. 제가 회사 업무를 하는 공간입니다. 컴퓨터 같은 경우에도 회사에서 제공해 준 거고 책상도 옵션이고 이 층 침대도 옵션입니다. 이 층 침대는 제가 피곤할 때 여기서 쉬려고 그 이불을 깔아놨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저의 침실입니다. 이제 회사방과 이어져 있어가지고 일어나자마자 업무를 볼 수 있어요. 어, 침실view도 거실과 똑같아요. 하지만 엄청 예뻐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도 보고 정말 예쁩니다. 수영장, 헬스장, 스쿼시장, 배드민턴장, 농구장, 뭐 놀이터 이렇게 다 있습니다. 이제 사십칠만 원 정도밖에 안 하니까 보증금도 한 구십만 원 정도밖에 안 들었습니다.
말레이시아에 오시면은 충분히 괜찮을 것 같고, 이제 후배님들이 걱정하시는 부분이 아무래도 이제 좀 동남아? 좀 별로 안 좋은 나라지 않나, 좀 많이 후진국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실 것 같은데, 저희 집을 좀 보셨다시피 저희 집 시설도 좋고 이제 보통 평균 이 정도 시설 정도에서 다 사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저희 집에 있는 이제 헬스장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각각 이렇게 운동하시는 기구가 전부 다 있거든요. 거의 기구도 많고 이제 시설도 좋아서 이쪽에서 운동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저희, 저희 집에 있는 수영장인데요. 이제 말레이시아에 오시면은 이렇게 모든 아파트에 거의 수영장이 대부분 기본 옵션으로 있으실 거예요. 네, 이쪽은 휴식도 즐기시고 다른 분들과 대화도 나누시면서 여기서 여가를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여기는 이 바베큐장인데요. 이제 이렇게 여기서 직접 바베큐를 해 먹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테니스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쪽에서 테니스장이 따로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에서 테니스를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혹시 친구들 중에나 아니면 후배들 중에서 해외 쪽으로 오고 싶다고 하게 되면 좀 한 번쯤 경험해 보라고 추천할 수 있겠니? 아니면 아닌 것 같니?
어, 전 실제로도 지금 추천을 해가지고 한국에서 면접을 보고 있는 제 아는 형이 있어요. 지금 동남아라고 해서 약간 고정관념이 조금 뭐 좀 더럽고 위험하고 그렇게 생각을 대부분 하는데 막상 와보면은 편하게 돌아다닐 수도 있다 보니까 주변 국가들을.
제가 좀 예민하거든요. 그 향신료가 향신료가 좀 잘 안 받는 스타일이긴 해요. 근데 또 이것저것 다 먹어보니까 맞는 음식도 있어가지고 또 생각보다 건강한 음식도 있고 다 한국이랑 비슷한 음식도 많아가지고.
어, 제가 K-Move를 참가한 게 정말 <laughs> 신의 한 수라고 생각할 만큼 너무 완벽했던 프로그램이고 후회하지 않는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여기 왔을 때 한번 본인을 상상해 봤으면 좋겠어요. 제일 중요한 건 수업이죠.
어, 도움을 주시는 교수님이나 어, 뭐 도와주시는 분이 많은 좋은 환경에서 영어를 많이 배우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어는 진짜 못하지만 K-Move를 신청을 해봤어요. 교수님들 추천 때문에. 처음에는 내가 이걸 왜 하고 있지? 내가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나는 영어 안 해도 그냥 한국에서 살면 안 되나? 이 생각을 했는데, 근데 이제 교수님들은 그래도 앉아도 있으면 너가 뭐라도 얻어 나갈 수 있을 거다라는 조언을 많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점점 재미가 있더라고요. 영어 공부하는 게 대해서.
저나 영근이는 좀 솔직히 말해서 여- 영어 좀 아니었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말레이시아 딱 온 지 삼 일 됐을 때 영근이 만났는데 영근이 외국인이랑 자신 있게 막 대화하는 거 보고 대화도 별로 안 끊, 대화, 대화도 안 끊겨요. 대화도 별로 안 끊겨요. 그러니까 그 신청하기 전에 홍보 영상 본 거랑 신청하고 나서 초창기 때는 그러니까 그 홍보 영상을 다 보잖아요. 정기수분들. 저는 안 와닿았어요. 그렇게 별로. 근데 제가 지금 여기 와 있고 또 막상 와서 영어도 솔직히 외국인 친구도 만들었거든요. 대화할 때마다 그냥 아, 영어 진짜 이게 도움이 됐구나, 확실히 취업도 되고 영어도 늘었구나, 그런 생각을 많이 하죠.
저희 티디씨엑스에서는 한국에서도 굉장히 유명한 그런 게임을 프로젝트를 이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이곳은 저희 직원분들이 휴게 공간으로 이용을 하는 곳인데요. 쉬는 시간에 나오셔서 밖에 구경도 구- 아, 경치도 이제 구경을 하시고 그리고 이제 음료수도 드시고 직원분들과 함께 얘기도 나누면서 쉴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Uh, Globi is a new entity in Malaysia. Uh, we started in two thousand eighteen. twenty twenty-one September, it is now one hundred percent. Uh, Globi is a very fast-growing B P O in Malaysia right now.
Korean, you're welcome to coming to Malaysia. Um, we are um, people-oriented uh, company. We will have good news for you. We are good people uh, with a good company.
계명문화대학교 학생들의 성공적인 해외 취업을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김태문 교수와 함께하는
인터뷰. 인터뷰. 잠깐만, 대사, 대사 잠깐만요. 후배들에게 하고 싶은 말.
이것들아 정신 차려.
좀 더 뭐라고, 잠깐. 아, 나 이런 거 좀 뭐라고 해야 되지?
대충 해도 돼. 어렵지 않아.
진짜 그거 딱 간단하게 돼. 딱 좋은 환경이 주어졌을 때 열심히 하고 오시면 좋겠습니다. 갑시다. 잠깐만, 잠깐만. 어, 저는 어, 학교에서.